자, 우리 이러니까 영상 좋아요 1000개, 댓글 100개만 한번 달성해 봅시다.
가봅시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아마 또 짧은 컨텐츠가 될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쵸.
또 FC25 마지막? 마지막?
애매해. 살짝 애매해. 왜냐면 내가 볼 때 하나 더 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왜냐면 골키퍼 컨텐츠가 한 시즌밖에 안 할 거고 좀 짧기 때문에 어쨌든 새로운 컨텐츠입니다.
예.
바로 무엇이냐? 작년 박축손 기억하십니까?
기억합니다.
그때 저는 그게 첫 골키퍼 키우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약간 컨셉을 추가해서 최단신 골키퍼.
최단신 골키퍼.
<laughs> 최단신 골키퍼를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laughs> 아, 좋다, 좋다.
이거 10억 받고 랜덤 돌리기 할까요?
<laughs> 10억은 어떻게 받아? <laughs> 오!
오! 와, 약간 외계인 같다. 아까 교수님, 자비에 교수님 닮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 프로페서 X 아니에요?
<laughs> 나 이거 좋은데?
<laughs> 괜찮은데?
야, 눈도 보라색이야.
오, 야, 뭐야.
불쾌하긴 하다, 근데 진짜.
<laughs> 아, 근데 묘하게 얼굴 주름이 불쾌해요.
불쾌하긴 해. 아이, 좀 돌릴까 그래도? 오!
어?
귀여운데? 호감형이 잘 안 떠. 이거 랜덤 돌리기 하면 좀 불쾌해 다들.
랜덤은, 아, 그러네. 어?
와, 이거 좀 무서워. 이거 그 주커버그 느낌 나지 않아요? 와.
와. 어?
근데 이거 괜찮은데?
이거 그거다. 케데헌 조이.
얘 이거 괜찮은데? 이거 갈까?
<laughs>
야, 이거 그래도 약간 얘는 좀 호감이다, 야.
아, 귀엽다.
귀엽다.
조이 머리네요. 조이 머리. 이름 뭘로 갑니까? 두구두구두구.
축지손으로 하죠?
축지손.
이름이 손이죠.
아, 성이 축이고 지손.
예. 아니, 성은 축지예요.
아, 성이 축제예요?
예.
아.
국가는 어디로 해야 될까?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괜찮은데?
<laughs> 아이슬란드.
아이슬란드 좋다. 왜냐면 무슨 무슨 손 이런 거 많이 하잖아.
그러니까 축지손.
수염을 없애자고?
아, 그래. 수염 없애면 괜찮을 것 같아. 근데 아이슬란드 사람들은 수염이 좀 많긴 해. 이건 진짜 조인데요? K-팝 데몬 헌터스 보셨어요?
보진 않았어요. 노래는 듣는데.
아, 노래는 들었어요?
조이가 골든 불렀나요?
맞아요. 그 주인공 트리오 사자견.
그 뭐 막 사자견 막 이렇게 서로 놀리던데. <laughs> 너 사자견이냐 이러면서 막.
사자견. <laughs> 그러네.
야, 이거 좋은데? 요새 트렌드에
그러네.
또 맞찬스. 우와, 이야, 이거다.
와, 이야, 씨.
이걸로 가자. 아치는 약간 슬퍼졌어.
football 데몬 헌터스네, 얘는.
아치가 사라지니까.
그러네.
뭐야? 시무룩, 시무룩이다.
오, 눈썹에 따라서 이게 확실히,
시무룩. 시무룩해요. 약간 그 여자 팬들을 울리는, 여자 <laughs> 모성애 자극하는.
아, <laughs> 모성애 자극. <laughs> 에겐남이네. 어?
수염 없으니까 좀 심슴슴하다.
그러니까 있는 게 낫다. 거북이.
우와, 이거 가자. 야, 위를 쳐다보고 달리는데?
이야. 그러니까.
오리진 스토리 맞아. 우리가 또 이런 건 또 처음 해보네.
아, 맞네.
당신은 유명한 축구선수 집안에서 자랐습니다. 성공은 희망사항이 아니라 당연한 것처럼 여겨졌어요. 약간 좀 유명한 전설의 아들 그런 느낌이네, 이거는.
그치, 그치.
이거는 넘치는 재능, 불타는 야망, 축구에 대한 열정을 바탕으로 투쟁하며 엘리트 수준까지 올랐다. 이건 엘리트로 시작하는 거고.
응.
아, 이거 가자 그냥 이거.
아, 최고의 선수.
엘리트 수준.
최단신
160cm네.
160에
너무 보기 싫은데? 야, 마른 거보다는 찐 게 낫다, 그지?
이건 장원영 아니야?
차라리 이걸로 갈까?
아, 115kg?
160, 115.
그 다이빙 할 수 있나요?
근데 대신 근육인 거임.
<laughs> 아, 그게 다 근육이야?
<laughs>
내가 볼 때 그러면은 골키퍼를 하면 안 되고 저 보디빌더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키에서 몸무게 빼는데 45kg임.
<laughs>
<laughs> 난 이걸로 할래.
예, 예, 115kg는
예. 예. 자, 갑시다. 최단신 골키퍼 160cm에 115kg 골키퍼가 세상에 등장했습니다.
저 등장해도 되는 거야 이거?
설정상 엘리트 재능이에요.
그치, 그치.
설정상 엘리트 재능이야 지금.
소외당했어.
키 진짜 작다 근데.
그러니까.
눈을 안 봐, 눈을 안 봐.
아, 너무 작아서.
그러니까 약간 무시당하는데 거의 190이잖아 골키퍼들.
오. 예.
190 넘는 선수가 다이빙 안 하는 거랑 우리 축지손이 다이빙 하는 거랑 똑같지 않을까?
일단 그냥 키에서 30cm 차이 나거든요. 막 키퍼들 팔 길고 이러면은 진짜 길잖아요, 이거.
근데 일단 엘리트 재능이잖아. 그럼 뭔가 이유가 있는 걸 거야.
아, 엘리트 재능이긴 해. 그치, 그치.
아, 이거 160이라고 무시하나 이거. 뭔 내용이야 저게.
그 뭐야, 저 CM 소셜 BAP 시즌.
어이 참. 아니, 야, 왜 안 돼? 선방.
오, 돼.
야, 방금 좀 나 벽을 느꼈는데? 와, 리치가 안 돼.
오!
아, 이런 건 막아주고.
거리 조절을 잘해야겠네. 와!
와, 키가 30cm만 컸다면. 오, 막아주고요.
오!
힘내세요. 힘내세요.
와! <laughs>
와, 야, 저렇게 감아쳐버리면 어떻게 막냐? 이렇게, 이렇게. 아, 위치 선정만이 살 길이다. 아!
야, 이거 뭐야?
아!
아!
근데 이거는 막기 힘들지 솔직히.
아, 그치, 그치, 그치.
오, 좋아, 좋아, 좋아.
오, 은근 괜찮은데?
야, 삐야, 삐야, 삐야.
오.
그래도 좋아, 좋아. 아, 근데 이거는 막기가 힘들지 사실.
그치, 그치. 와!
아, 와, 근데 이건 제가 잘하는데?
아.
못 넣었어. 오, 좋아. 이런 막은 거지.
나이스, 나이스.
자, 근데 팔머야 상대가.
와우!
그렇지.
이거 막으면 A다. 나이스!
그렇지. 1대1 팔머와의 1대1을 두 번이나 막아냈어.
야, 괜찮은데?
좋은데?
오.
난 언제쯤 경기 뛸 수 있으려나? 훈련만이 살 길이다.
훈련만이 살길 후보라도.
훈련에서 보여줘야 한다.
야, 근데 키퍼도 교체해놓으면은 후반에 들어갑니까?
근데 커리어 모드는 들어가는 걸로 알아요.
아, 그래요?
데뷔전이 아마 돌문전이 될 것 같은데.
그러네.
자, 돌문, 아, 8분 뛰네요. 8분.
8분.
페트로비치랑 교체됩니다.
하이라이트 플레이.
자, 축지손 첼시의 넘버원입니다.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작아 보인다 이거.
와, 나왔어, 나왔어. 86분.
크로스, 돌문의 크로스를 막아라.
초딩보다 작아요. 160cm면. 요새 초딩들이 얼마나 큰데.
제가 초6 때 164였습니다.
생각보다 크셨는데요?
그러니까.
뭐야, 이렇게 그냥 장면 지나가.
끝이야?
프리킥! <laughs> 아, 내가 이걸 이길 수 있을까? 저 키 큰 형님들을.
아, 진짜 개조그마하다 진짜. <laughs>
후. 후후. 오, 그냥 이렇게 간다고? 무서워. 무서워. 때린다. 아! 와! 선방, 선방!
와!
오! 페널티킥까지 선방한다면 나는 증명하는 거야.
오른쪽 오른쪽.
임마 왼쪽을 쳐다보잖아. 임마 왼쪽이다 이건. 아, 가운데였고.
둘 다 틀렸어.
그래도 오늘 하나 보여줬다.
아까 세이브 하나 했어.
그러니까 그걸 막네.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프로 레벨에서 살아남는 건 이유가 있는 거야.
그래, 이유가 있어. 아, 그래도 시무룩해요.
그니까.
소녀 팬들의 모성애를 자극하는.
그니까. 엄마.
근데 진짜 울어. 뭐야.
그니까.
눈썹 이렇게 한 게 킥이네.
<laughs>
저 팔자 눈썹.
엄마 귀여워.
나는 그래도 항상 항상 맨디였는데 거의 몸무게는 항상 1등이었지.
아, 그니까 축지님은 <laughs> 키도 수위권, 몸무게도 수위권.
아, 그래도 전교 1등은 아니었어. 항상 뭔가 진짜 이게 꼭 학교에 한두 명쯤은 나보다 거대한 친구들이 있었다니까?
아, 근데 축지님은 이게 키도 크고 몸도 크긴 큰데 막 너무 막 이렇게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요.
아, 근데 그건 있어요. 뚱뚱한 사람들도 유형이 있잖아.
그치.
나는 골격이 좀 크단 말이야. 골격도 크고 약간 운동신경도 막 뚱뚱한 거에 비해 좋은 느낌이어서.
얘는 프레임이 좋아. <laughs> 그니까 실제로 허리 다치기 전에 축구 잘했다고.
프리미어리그 개막전이네요. 아니 근데 솔직히 개막전에 이거 교체 투입 맞냐 이거?
<laughs> 교체 카드가 한 15장 되나 보지.
<laughs> 자, 개막전에 교체 투입됩니다. 78분에 투입되고요.
페트로비치와 교체되네요. 자, 스탬포드 브릿지의 팬들이 열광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귀염 뽀짝한 축지손의 등장에.
와, 진짜 귀여워. <laughs>
<laughs> 아, 귀여워! 런던 현지 여성 팬들 오열.
오, 이기고 있다. 뭐야, 0대 0으로 들어왔는데? 좋아요. 아, 근데 이거 호일룬을, 야, 솔직히 호일룬 내가 막아줘야지.
좋아. 호일룬, 호일룬. 대시, 대시, 대시.
아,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우와!
역습. 아! 안돼, 안돼. 오, 좋아. 와, 미친 패스.
좋아, 좋아. 와, 킬패스.
미친 패스.
와. 오.
가자. 야, 방금 너무 좋았고.
보여줘, 보여줘.
그렇지. 때려. 오, 슛.
아.
우와!
우와!
야, 이거 축지손으로부터 시작된 공격인데.
야, 미쳤다.
와, 미쳤다.
아니, 키퍼를 교체할 만했네.
그러게. 야, 바로 3대 0 됐네. 사실 여기서 키퍼 키 넘기는 슈팅 때려도 못 막을 것 같은데 내가.
<laughs> 오!
오, 그래, 이렇게.
이회진? 뭐야?
그래, 이런 거는 못 막는다니까.
뭐 무당이에요? 소름 끼치네. 뭐야?
야, 이거 어떻게 막음.
야, 뭐야 이게?
아이 진짜.
<laughs>
아, 잘하네 마운트. 이거를 바로 간파해내네.
어이씨.
어이씨.
너 뭐 요새 사주 같은 거 공부하니? <laughs> 뭐야? 뭐 어떻게 맞춘 거야?
자, 어쨌든 4대1로 이겼습니다. 축지손 투입 후 4골.
아, 그쵸. 아, 근데 그리고 오늘 보여준 그 미친 역습은 나는 이건 역습의 교보재로 쓰여야 된다고 생각해, 진짜.
자, 맨시티전입니다. 오늘도 교체 출전하는 축지손. 아, 근데 1대0으로 지고 있어요. 약간 축구의 패러다임을 바꿔놓는 축지손이죠.
아, 그러네.
키퍼를 교체하다니.
그럼.
자, 맨시티의 크로스 기회.
살벌해요. 홀란드를 막아야 합니다.
와, 선방!
우와, 슈퍼 세이브.
오, 좋아 좋아.
오, 나 또 이번에도 키 넘기는 줄.
깜짝이야 깜짝이야. 맨시티전이라 그런가 이거 뭐 공격이 막 들어오네.
두드려 맞고 있어요 지금 첼시.
와, 무난하게 끝났습니다. 그래도 선방 1회.
그쵸.
하지만 경기는 패배. 이번에도 78분에 투입. 이기고 있어요 그래도.
예.
리드를 지킬 수 있을지 딱 5분 남았습니다.
온다 온다. 오지마. 그렇지.
나이스.
<laughs> 아우, 편안. 이게 좋다.
<laughs> 샤워 안 해도 되겠는데.
한 골 더 넣었다. 이 축지손이 약간 부적이라니까?
그러네, 토템이네.
부적이야. 온다. 오지 마라. 크로스 올리려나? 윌슨? 올려. 오, 와, 다행이다. 오, 와, 온다 온다. 1대1 찬스 온다. 오, 뭐야. 오, 나이스 수비. 첼시 수비 잘한다.
야, 오늘은 샤워 안 해도 되겠다.
그러게. 좋다.
만세.
뭐 이런 날도 있어야죠.
그럼요.
축지손이 들어가면 골이 들어가 이거.
그러네. 그래, 감독님이 괜히 교체 카드 한 장을 키퍼에 투입하는 게 아니라고.
그럼. 아, 나 아이슬란드라 국대 뽑혔어.
아, 우와.
<laughs> 국대는 선발이야.
오, 국대.
국대는 주전이야.
그러네요.
자, 국대 데뷔전이고요. 혼자 빛나네요. <laughs> 외형 봐.
그러네.
야, 그래도 아이슬란드 오버롤 1등이야.
그러네요. 82.
그 월드컵 때, 아, 유로였나?
맞아, 유로였던 것 같아.
유로 때 그 시청률이 아이슬란드 그 축구 시청률이 99.8%였대요. 아, 시점. 아, 이거 시점 버그도 아직도 안 고쳤어? 24대부터 있던 걸 안 고쳐, 시점 버그 이걸? 지금 저기 있는 게 저예요.
그러네. 아.
PK. 왼쪽!
아, 내가 볼 때 저거 오른쪽으로 다이빙 했어도 못 막았어요.
아이, 그 정도는 막지 임마.
아, 그 정도 막나?
어? 온다.
오, 굴절.
이 자식들, 이 자식들.
이야, 씨.
오, 때린다 이거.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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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런 건 가볍게.
그쵸. 오, 왜 이렇게
아, PK. 왜 이렇게 PK를 내주냐, 부담스럽게. 이게 왼쪽을 한번 무빙 해주고 오른쪽!
오른쪽으로 뛰어? 아!
아, 이건 잘 찼잖아.
아, 이거 잘 찼어.
잘 찼잖아. 심리전은 이겼어.
이거는 2m 키퍼가 와도 못 막아요.
그래, 그럼. 아, 2대1 패배.
아, 까비. 예.
아, 근데 누가 PK 내주래?
아, 근데 PK 두 개는 좀 심했지.
자, 오늘은 웨일즈전이에요. 웨일즈전 가봅시다. 솔로런이면 1대1 찬스인데 지금 제가 저쪽에 있죠? 이거 어떻게 막죠?
<laughs>
시점 보고 좀 고치라니까. 이거 24대 있던 걸 그대로. 아,
으악.
오, 때린다. 아이, 이런 건 가볍게.
와, 예. 야야야야야!
리바운드 골인데요. 키퍼가 쳐낸
아!
아, PK 좀 그만 내줘.
경기 두 번 했는데 PK가 세 번이 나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에?
들어간 거예요? 예?
뭐예요?
뭐예요? 안 들어갔나봐. 뭐야? 아무튼 나이스. 막았나 본데?
어떻게 막았지? 장풍 쏨?
별의별 버그가 다 있네요.
그러네요.
골키퍼 키우기. 예.
버그 키우기인데 이 정도면.
아무튼 이겼다.
예, 아, 만세.
이겼다. 와, 2대1로 이겼어요. 웨일즈를 아이슬란드가.
대이슬란드.